올해 입법상 문화 분야 최우수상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김교흥. 2023 대한민국 정치 지도자상 문화 분야 최우수상 국악진흥법 국회의원 김교흥 축하드립니다. 금메달을 목에 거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꽃다발이 너무 많아서. 네, 축하드립니다. 네, 들어가지 마시고요.
예. 김교흥입니다. 오늘 제가 정말 귀한 상을 받았습니다. 특히 우리 정세균 총리님께서 조직위원장으로 계신데 여러분 아실지 모르지만 정세균 총리님이 육선을 하시면서 백봉신사상을 16번을 받으신 분입니다. 이런 분이 조직위원회에 있고 또 우리 이영애 대표님, 위원장님, 민관소통위원회, 그리고 윤종인 우리 심사위원장님을 비롯해서 각계의 전문가 여러분들이 심사를 해주셨는데 오늘 정말 귀한 상을 받았고 이 상은 앞으로 더 좋은 정치를 해라. 그리고 정말 국민들이 흘리는 눈물을 닦아주고 국민들의 막힌 곳을 뚫어줄 수 있는 진정한 정치인이 되라고 하는 격려의 상으로 알고 더 열심히 더 의정활동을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